혹시 여기가 세금 신고 잘한다는 세법전사님 사무실인가요? 아, 제가 이번에 종합소득세 신고해야 되는데 단순경비라는 걸 적용받았거든요. 혹시 이것도 여기서 신고해 주시나요? 안녕하세요. 단순경비 같은 경우에는 꼭 회계사무실에 안 맡긴다 하더라도 세무서 가시면 도와주고, 그리고 작년부터는 단순경비는 계산이 되어서 안내문이 집으로 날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 보시고 납부하실 분들은 납부하시고, 만약에 단순경비라 하더라도 내가 매출보다 쓴 비용들이 더 많다라고 한다면 장부로 작성하는 것이 세금적으로 훨씬 더 효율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세무사 사무실에 장부 작성을 맡기시는 게 더 낫다고 볼 수 있고, 웬만하면 그냥 세무서 가셔가지고 신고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래도 꼭 맡기실 거라고 하신다면 뭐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죠. 안녕하세요. 제가 세금 신고하려고 세무서 가니까 제가 기준경비율 대상자인가? 그래서 회계사무실에서 간편장부로 신고하시는 게 훨씬 더 낫다고 하던데 혹시 이거 왜 그런 거고 이거 세법전사님이 도와줄 수 있으실까요? 아니, 세무서에서 계산해달라고 하니까 세금이 한 200만원 넘게 나오더라고요. 저는 근데 그 정도로 안 벌었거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기준경비율 나오셨으면 세무서 가시면 큰일 납니다. 일단 가까운 회계사무실 찾아가시는 게 맞고, 그리고 무기장 가산세라는 것도 붙을 수 있기 때문에 가산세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업종마다 매출 기준이 일정 기준을 넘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기준경비라는 걸 적용받게 되거든요. 그러면 단순경비처럼 좋은 경비율을 받는 게 아니라 나쁜 경비율을 받다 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세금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장부 작성을 하셔서 대표님이 쓰신 비용, 뭐 세금계산서, 카드, 현금 영수증들을 장부로 만들어 가지고 작성하시면 가산세도 없을 뿐더러 더 많은 비용 처리가 되기 때문에 기준경비보다 더 적게 세금이 나온다는 거죠. 당연히 그러니까 회계사무실에 맡기시는 게 맞습니다. 자, 맡기실래요? 안 맡기실래요? 그러면 제 친구는 저보다 수입 조금 더 많은데 저는 좀 기준경비율 대상자인데 그 친구는 복식부기 의무자더라고요. 혹시 이것도 회계사무실 통해서 신고해야 되나요? 아, 복식부기 의무자. 이거는 업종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서비스업은 7,500만원, 제조업, 건설업, 식당 같은 경우에는 1억 5천, 그리고 도소매 같은 경우에는 3억 기준으로 이 수익 금액이 넘어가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복식부기 의무자가 되게 됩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회계사무실에 기장 업무를 무조건 맡기셔야 되고 꼭 세무사와 상담하시고 기장 업무를 하시는 게 절세하는 방법이시고, 그리고 만약에 장부 작성하지 않으시면 가산세가 또 많이 붙습니다. 이 가산세만 해도 사실 세무사 사무실의 수수료만큼의 가산세가 나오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 지금 당장 가까운 회계사무실 가보시고 그래도 아, 난 별로다 라고 하신다면 세법전사한테 맡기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친구도 같이 세법전사님한테 맡기면 되겠네요. 제가 친구한테 전화해가지고 같이 맡기자고 하겠습니다. 근데 다행이다. 아니, 세무서 가니까 무슨 200만 원을 내라 해가지고 거기다 가산세까지 붙었더라고요. 나는 뭐 그것도 뭐 이유도 모르고 뭐 그냥 낼 뻔했는데, 아, 역시 회계 사무실에 맡기는 게 더 낫네요. 아, 세금 많이 나와가지고 되게 걱정했는데 세무사님한테 맡기면 될 것 같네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죠. 자, 신고하러 가실까요?